여러분 안녕하세요. 서면파고다 미친토익에서 RC를 맡고 있는 이선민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토익 공식 뜯어먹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공식 세 번째 공식입니다. 땡땡만 수식하는 땡땡땡땡이 있다. 정답은요? 사람만 수식하는 단골 형용사가 있다입니다. 같이 한 문제 풀어보실게요. 네, 정답은 바로 B번의 accomplished 였습니다. 자, 지금 보기를 보시면 각각 다양한 형태의 형용사 어휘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자, 형용사 어휘가 빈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니 빈칸의 앞에 country's most라는 단어와 뒤에 authors, 작가라는 단어에서 이 뒤에 나와 있는 작가라는 단어를 수식하는 자리로 쓰였죠. 그래서 가장 어떤 작가냐 하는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B번이 되겠고요. 자, A번의 remaining이라는 단어는 남아있는 이란 뜻이고요. accomplished는 뛰어난, 성취를 이룬 이란 뜻이고요. C번의 sufficient는 충분한, 우리말로 enough. D번의 conditional은 조건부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기 중에서 빈칸 뒤에 사람을 수식할 수 있는 단어는 accomplished 밖에 없겠죠. 자, 이런 식으로 토익에 잘 나오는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들 같이 보도록 할게요. Distinguished, 뛰어난, outstanding, 뛰어난, notable, renowned, 저명한, prominent, extraordinary, competent, 비범한, 유능한 이란 단어들이 항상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 어휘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열심히 외우셔서 3초 만에 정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세 번째 공식이었습니다. 사람만 수식하는 단골 형용사가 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